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부분 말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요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고 거짓 종들의 교묘한 말에 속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 철학과 헛된 속임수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 학문을 따르게 합니다. 하나님은 범죄로 죽은 우리를 예수님과 함께 살리시고 죄의 문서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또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교회를 세상 가운데 두셨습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어떤 사람들의 모임이고 또 무엇에 힘쓰면서 살아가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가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해는 우리에게 참된 지혜와 지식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늘의 통치를 받아서 생명 가운데 살 수 있는가 하는 이것은 바로 이 예수님을 아는 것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잠시 동안만 배우는 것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의 부요함은 끝이 없어서 배우면 배울수록 귀한 지혜와 지식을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함께하는 형제들과 이 일에 힘쓰십시오. 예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알아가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서로 말씀으로 권면하고 또 말씀으로 가르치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힘이 되고 세상을 살아가는 능력이 됩니다. 예수님 안에서 한 몸이 돼서 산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 이것도 알게 됩니다. 두 번째로 교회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예수님을 알아가는 일은 믿음을 굳게 하는 일이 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우리 신앙생활의 전부입니다. 믿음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 교회의 믿음이 굳건한 것을 보고 기쁘게 여겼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어떤 일을 만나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질서 있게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교회 공동체를 돌아보면서 온전한 구원을 기대합니다. 믿음을 갖는 것은 큰 기쁨입니다. 교회는 이 믿음이 굳건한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세상의 온갖 유혹과 고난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만을 붙들고 서 있는 믿음, 이 믿음이 교회 안에 충만하도록 서로 서로의 믿음을 돌아보고 함께 점검하고 붙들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교회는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교회는 감사가 넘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성도들이 예수님을 알고 믿음 안에 있을 때 교회는 감사로 충만해집니다. 믿음의 대상과 내용이 되시는 예수님을 생각할 때, 또 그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죄악 가운데 살던 우리들이 이제 의를 위해서 살고 사탄의 종노릇 하면서 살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니까 이처럼 감사한 일이 없습니다. 모든 만물을 발 아래 두신 예수님께서 우리 주님이 되어 주시니까 참으로 든든합니다. 이 예수님 안에 뿌리를 내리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믿음으로 사는 것은 참 행복한 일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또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처럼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로 모든 성도는 예수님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과 감사로 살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온전한 교회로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직분을 잘 감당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속해 있는 공동체가 온전한 교회로 마지막 때에 흠이나 티나 주름 잡힘이 없는 교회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도들이 속해 있는 공동체가 말씀과 믿음과 감사로 살아가는 공동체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교회의 모습을 갖게 하셔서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교회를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